지금 원장님께서 주로 매칭하시는 커플들이 상류층이라는 이미지가 있고 이제 업체도 상류층 전문 결혼정보회사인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상류층이라고 하면 대체 직업군이 어떤 사람들인지 얼마나 상류층인지 잘 감이 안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렇죠.
대략 뭐 퍼센티지로 표현하기 어렵겠지만 대강 상위 한 몇 퍼센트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있을까요? 혹시 직업군이라든지?
일단 결혼정보회사가 허가제가 아니고 신고제예요. 해당 구청, 주로 이제 서울에는 강남구청에 많이 신고를 하고요. 국내 결혼정보업계가 한 900군데가 넘어요. 근데 거의가 혼자 하는 또는 두 명이서 하는 소사장, 아주 영세한 데인데 영세한 데는 피하셔야 되는 이유는 회원이 크게 없으니까 매칭이 진행 안 되겠죠. 활동을 하고 있는 결혼정보회사가 한 10군데 정도 돼요. 근데 대한민국 인구를 삼각형으로 놨을 때 맨 아래서부터 한 중간 정도까지 평범 또는 그 이하로 하는 게 일반 결혼정보회사. 그러니까 퍼블릭하게 거기는 첫째, 누구나 다 가입돼요. 그리고 횟수로 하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상류층이라고 하는 말을 제가 잘 안 쓰는 이유가 국가권익위에서 상류층이란 말을 좀 지양해달라. 그래서 노블레스라고 제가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러거든요. 근데 이 노블레스는 대한민국 상위 15%부터 꼭지점 정점까지 해요. 그런데 그 상위 15%란 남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 남자는 뭐 아무리 뭐 여자분들도 이렇게 하고 그러지만 한 집안의 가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능력이라는 게 학벌, 직업, 본인 경제력, 집안 재력 네 가지겠죠. 그래서 일반 회사는 뭐 전문대도 고졸도 대졸도 뭐 박사도 다 누구나 가입해요. 근데 저희는 학벌은 상위 19%의 기준은 대졸에서부터 해외 유학. 그리고 남자들은 직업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직업은 전문직과 엘리트군 해서 20종류밖에는 집에 가입 안 돼 있어요. 근데 전문직이라 하면 의료인은 양방, 한방 있고 의학도 있고 의전도 있고 판사, 검사, 변호사, 해외 로스쿨, 사법고시, 그 다음에 국내 로스쿨 다 있고요. 그 다음에 회계사, 변리사, 외무고시, 행정고시, 입법고시까지. 그 다음에 엘리트군은 옛날에는 전문직을 우대하는 문화가 한 10여 년 전까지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상류층의 특징은 본인뿐만 아니라 집안을 봐요. 이 얘기는 왜 집안을 보는지 얘기를 할 텐데, 그래서 제 얘기는 전문직에 비해서 엘리트군이 전혀 떨어지지 않고 뭐니 뭐니 해도 money가 money예요.
음,
그래서 남자분들도 직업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엘리트군의 직업은 대기업, 공기업, 국영기업, 외국계 회사, 금융인, 방송인, 연구원, 조교수급 이상의 교수거나 자기 일을 하면서 대학 강의 나가시는 겸임직 교수, 시간 강사는 이제 입증이 안 돼서 못 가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사업가, 자영업 아니에요.
음,
사업가, 그리고 아버님 회사 가업 승계자. 그래서 이렇게 20가지 직종의 남성분들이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런 직종의 분들이 일반 회사에도 물 위에 기름 뜨듯이 윗부분에 있어요, 직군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런데 그분들을 집안을 안 보다 보니까 혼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근데 여기는 전문직은 평범 화목서부터 가입하고요. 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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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 VVIP, 로얄. 그죠? 엘리트군은 상위 15% 얼마인지 아세요? 통계청 자료로요.
얼마인가요?
지방이 땅값이 싸서요.
음, 음,
10억밖에 안 돼요. 저희가 사람 차별해서 높은 재력 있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한 1, 20억 정도 되는 중상층 집안에서 아드님 잘 자라서 좋은 직장 갖고 있으면 가입 가능 라인.
음, 음,
근데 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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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 VVIP, 로얄. 이렇게 되죠.
음.